여러분 안녕하세요. 표준한국어 백삼십이 쪽, 백삼십삼 쪽, 표준한국어 익힘책 구십육 쪽, 구십칠 쪽을 공부하겠습니다. 삼 단원 제목은 우리 학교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시간에는 교실 위치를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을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물건이나 교실이 있는 위치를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무엇을 하는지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교실 이름을 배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 번 교실, 이 번 교무실, 삼 번 화장실, 사 번 음악실, 오 번 미술실, 육 번 보건실.
교실. 교실은 우리가 공부해요. 교무실. 교무실은 선생님이 일해요. 화장실. 화장실은 쉬는 시간에 가요. 손을 씻어요. 음악실. 음악실은 노래를 불러요. 미술실. 미술실은 그림을 그려요.
보건실. 보건실은 약을 발라요. 아플 때 가요. 여러분, 이것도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입니다. 엠마가 어디에 가려고 해요? 음악실에 가려고 해요. 음악실이 어디에 있어요? 미술실 옆에 있어요. 엠마가 화장지를 들고 있어요. 화장실이 어디에 있어요? 교무실 앞에 있어요. 엠마가 스케치북을 들고 있어요. 미술실이 어디에 있어요? 음악실 옆에 있어요. 엠마가 다쳤어요. 피나요. 보건실이 어디에 있어요? 미술실 옆에 있어요. 그러면 오늘 배울 내용을 보겠습니다. 여기 학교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건실, 교무실, 음악실, 사 학년 일 반, 삼 학년 일 반, 미술실, 과학실, 급식실. 여기 이렇게 교실 이름이 있습니다. 여기 제일 밑에 여기를 일 층이라고 합니다. 일 층. 여기, 여기를 이 층이라고 합니다. 이 층. 그러면 여기는 몇 층이에요? 여기는 삼 층입니다. 삼 층.
이렇게 학교에 일 층, 이 층, 삼 층 있어요. 일 층. 일 층에는 보건실, 급식실이 있어요. 급식실은 밥을 먹는 교실이에요. 이 층에는 교무실, 삼 학년 일 반, 과학실이 있어요. 과학실은 과학 시간에 실험을 하는 교실이에요. 삼 층. 삼 층에는 음악실, 사 학년 일 반, 미술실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사람들이 말을 하고 있어요. 보면서 잘 들어보세요.
교무실은 어디에 있어요?
교무실은 이 층에 있어요.
과학실은 어디에 있어요?
과학실도 이 층에 있어요.
잘 들었나요? 교무실은 어디에 있어요? 라고 말을 해서 교무실은 이 층에 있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과학실은 어디에 있어요? 라고 말을 해서 과학실도 이 층에 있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기 도라고 썼죠? 도는 같을 때 써요. 이 층에 있어요. 이 층에 있어요. 이럴 때 도라고 씁니다. 저는 오 학년 삼 반이에요. 저도 오 학년 삼 반이에요. 오 학년 삼 반, 오 학년 삼 반. 같죠? 그래서 도라고 썼습니다.
필통이 책상 위에 있어요. 가위도 책상 위에 있어요. 여기에서도 책상 위에 있어요. 책상 위에 있어요. 똑같죠? 그래서 도라고 썼습니다. 이번에는 누가 학교 소개를 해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 학교예요. 보건실은 일 층에 있어요. 급식실도 일 층에 있어요. 교무실은 이 층에 있어요. 과학실도 이 층에 있어요. 미술실은 삼 층에 있어요. 음악실도 삼 층에 있어요.
잘 들었나요? 이번에는 글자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으면서 빈칸에 글씨를 써보세요.
우리 학교예요. 보건실은 일 층에 있어요. 급식실도 일 층에 있어요. 교무실은 이 층에 있어요. 과학실도 이 층에 있어요. 미술실은 삼 층에 있어요. 음악실도 삼 층에 있어요.
여러분 잘 썼나요?
선생님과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학교예요. 보건실은 일 층에 있어요. 급식실도 일 층에 있어요. 일 층, 일 층. 똑같죠? 그래서 도라고 썼습니다. 교무실은 이 층에 있어요. 과학실도 이 층에 있어요. 이 층, 이 층. 똑같죠? 그래서 과학실도 라고 했습니다. 미술실은 삼 층에 있어요. 음악실도 삼 층에 있어요. 삼 층, 삼 층. 똑같아요. 그래서 음악실도 라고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말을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도 똑같이 따라서 말해보세요. 우리 학교예요. 보건실은 일 층에 있어요. 급식실도 일 층에 있어요. 교무실은 이 층에 있어요. 과학실도 이 층에 있어요. 미술실은 삼 층에 있어요. 음악실도 삼 층에 있어요.
잘 말했나요? 이번에는 여기 집이 있어요. 그리고 친구들이 말을 해요. 한번 볼까요? 다니엘 집은 몇 층에 있어요? 다니엘 집은 일 층에 있어요. 서영이 집은 몇 층에 있어요? 서영이 집도 일 층에 있어요. 일 층, 일 층. 같죠? 그래서 여기 도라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도 똑같이 따라서 말해보세요. 다니엘 집은 몇 층에 있어요? 다니엘 집은 일 층에 있어요. 서영이 집은 몇 층에 있어요? 서영이 집도 일 층에 있어요. 이번에도 또 말을 합니다. 엠마 집은 몇 층에 있어요? 엠마 집은 이 층에 있어요. 타이선 집은 몇 층에 있어요? 타이선 집도 이 층에 있어요. 이 층, 이 층. 똑같아요. 그래서 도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이 똑같이 따라서 말해보세요. 엠마 집은 몇 층에 있어요? 엠마 집은 이 층에 있어요. 타이선 집은 몇 층에 있어요? 타이선 집도 이 층에 있어요.
친구들이 또 말을 해요. 장위 집은 몇 층에 있어요? 장위 집은 삼 층에 있어요. 준서 집은 몇 층에 있어요? 준서 집도 삼 층에 있어요. 삼 층, 삼 층. 똑같아요. 그래서 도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도 똑같이 따라서 말해보세요. 장위 집은 몇 층에 있어요? 장위 집은 삼 층에 있어요. 준서 집은 몇 층에 있어요? 준서 집도 삼 층에 있어요. 잘 말했나요? 그러면 여러분 그림을 보면서 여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다니엘 집은 일 층에 있어요. 서영이 집도 일 층에 있어요. 타이선 집은 이 층에 있어요. 엠마 집도 이 층에 있어요. 준서 집은 삼 층에 있어요. 장위 집도 삼 층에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말을 해보겠습니다. 다니엘 집은 일 층에 있어요. 서영이 집도 일 층에 있어요. 타이선 집은 이 층에 있어요. 엠마 집도 이 층에 있어요.
준서 집은 삼 층에 있어요. 장위 집도 삼 층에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일 층, 이 층, 삼 층을 알아보았고 똑같은 것을 말할 때는 무엇 무엇 도 라고 말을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표준 한국어 익힘책 구십육 쪽, 구십칠 쪽을 해보면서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써보세요. 화장실 일 층, 과학실 삼 층, 미술실 이 층, 음악실 삼 층. 이번에는 듣고 써보세요. 일 번 음악실, 이 번 미술실, 삼 번 보건실, 사 번 과학실, 오 번 화장실, 육 번 급식실. 이번에는 그림을 보고 써보세요. 연필이 있어요. 지우개도 있어요.
준서는 오 학년이에요. 서영이도 오 학년이에요. 타이서는 과학실에 있어요. 장위도 과학실에 있어요. 보건실은 일 층에 있어요. 교무실도 일 층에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교실 위치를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동작을 나타내는 말을 공부하겠습니다.